안녕하세요, 최원진프로입니다. 바디턴 스윙을 함에 있어서 상체의 꼬임이 중요하다고 제가 강조를 많이 하고 있어요. 몸은 굉장히 많이 쓰는데 상체의 꼬임이 전혀 만들어지지 않는 크게 두 가지 사례가 있습니다. 상체를 쓰는 게 아니라 어깨를 써서인데, 저는 절대로 어깨턴이라는 말을 쓰지를 않습니다. 상체 턴이라고는 하지만 어깨턴 하세요, 어깨를 더 돌리세요, 이렇게는 절대로 표현을 하지 않아요. 제가 오늘 설명해 드릴 잘못된 사례 두 가지 다 어깨턴을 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점이고요. 올바른 상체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쉽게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머리의 위치예요. 가장 많이 발생하는 문제점이 왼쪽 어깨를 오른쪽으로 돌리려고 어, 턴시키려고 하면서 어, 이렇게 밀고 나가는 현상인데, 머리 위치 보시면 지금 오른쪽 발보다 바깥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건 그냥 이동이지 회전이 아닙니다. 몸의 꼬임은 절대로 어, 만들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왼쪽 어깨를 턱 밑으로 자꾸 집어 넣으려고 한다거나 왼쪽 어깨를 오른쪽 발 쪽으로 이동시키면서 이렇게 회전하려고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머리의 위치가 다 오른쪽 발보다 바깥쪽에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몸의 회전은 하나도 나오지 않고 내 축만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버렸기 때문에 다운스윙을 할 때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첫 번째, 왼쪽 어깨를 오른쪽으로 어, 회전시키면서 밀고 가려고 하는 현상, 요거 안 됩니다. 왼쪽 어깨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 어드레스 상태에서 머리 위치가 어, 정 가운데 있죠. 이 정 가운데에서 아, 제자리에서 턴을 해야지 하면서 그대로 백스윙 탑까지 머리 위치를 가운데에 두려고 하시는 분들, 이거 역시 잘못됐습니다. 백스윙 탑까지 어드레스 때의 머리 위치를 그대로 두고 어, 회전하려고 하면 체중은 왼쪽에 실려요. 역피봇으로 이렇게 뒤집어지는 현상이 나오죠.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오른쪽 어깨로 회전을 하려고 했을 때예요. 오른쪽 어깨로 뒤로 당기면서 어, 이렇게 회전을 시키는 경우죠. 이런 경우에 굉장히 제자리에서 잘 돈 느낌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오른손잡이이기 때문에 오른쪽 팔과 오른쪽 어깨에 당기는 힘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오른쪽 어깨를 이용해서 어, 당기면서 백스윙 탑을 만들게 되면 다 이렇게 체중이 왼쪽에 실리면서 상체는 하늘을 보고 이렇게 뒤집어지는 리버스 피봇이 발생한다는 점. 이 자세 역시 몸의 꼬임은 하나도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머리 위치는 어드레스 때처럼 똑같이 한 가운데 위치하고 있죠. 이 백스윙 같은 경우에는 어, 위에서 밑으로 가파르게 내려 찍는 스윙을 하기 때문에 드라이버에 굉장히 취약해요. 드라이버 못 치시는 분들은 이거 꼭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올바른 방법은 어, 어깨를 신경을 쓰시면 안 돼요. 몸통에 내 상체 앞면과 뒷면 여기를 생각하면서 앞면은 오른쪽, 내 뒷면 등은 저 타겟, 이렇게 앞면과 뒷면의 위치를 아예 통째로 이렇게 바꿔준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어깨를 쓴다고 해서 내 몸통이 같이 돌진 않습니다. 이렇게 어깨는 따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상체는 그대로 있죠. 내 상체의 앞면과 뒷면의 자리를 아예 바꿔준다 라고 생각하면서 등은 타겟을 바라보고 내 명치는 내 우측을 바라봐주고 이렇게 통으로 돌려주셔야 됩니다. 이때의 머리 위치는 내 상체와 머리는 붙어 있죠. 아무리 머리를 움직이지 않으려고 해도 정말 기린처럼 목이 길지 않은 한 같이 움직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자리에서 상체만 오른쪽으로 돌렸을 때 머리의 위치는 오른쪽 발보다 안쪽, 어드레스 때의 위치보다 오른쪽으로 가 있는 게 맞습니다. 절대로 제자리에 두려고 하지 마시고 상체가 돌아간 만큼 내 머리도 같이 이동이 될 수 있게 이렇게 내버려 두셔야 돼요. 어깨만 돌리지 말고 상체를 통으로 내 등이 저 타겟 쪽을 바라볼 수 있게. 저는 이런 이유 때문에 어깨턴이라는 말을 쓰지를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부터 어깨턴을 시키지 말고 상체 턴을 시켜서 몸에 빡빡한 꼬임을 한번 느껴보시고 올바른 바디턴 스윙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레슨 여기까지입니다.